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의 회담에서 계엄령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민석 최고위원, 천준호 전 비서실장 잇따라서 계엄령과 관련한 음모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제보가 들어오고 있다. 자, 그런데 지금 그 역풍이 만만치 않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더불어민주당 정치인들은 이 개헌 이 문제에 대해서 추가 언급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들 도망간 걸까요? 자, 그런데 이와 관련해서 친명좌장으로 평가받는 7인의 이 정성호 5선 의원이 방금 전 상당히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계엄령이 근거가 없다는 것을 시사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역시 5선 의원입니다. 국방위원장을 지냈던 안규백 의원 역시 근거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습니다. 5선 의원들의 잇따른 반란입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표는 리더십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김부겸 전 국무총리도 당대표로서 부적절하다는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계엄령 후폭풍으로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친명계 좌장으로 불리는 5선 정성호 의원이 최근 민주당이 불붙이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충암파 계엄, 이 친정체제 등의 주장을 놓고 추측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직접 한동훈 대표 면전에서 이야기했던 이 제보에 대해서는 뭐 제보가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 제보라는 게 대개 그런 상상력인 것 아니겠나라고 말했습니다. 사실상 증거 여부는 모른다 이런 얘기로 평가될 수 있는 그런 해석입니다. 자, 지금 이 정성호 의원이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 인터뷰에서 했던 발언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성호 의원은 계엄에 대한 구체적 증거가 있냐 없냐가 아니라 그런 사고를 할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에 대해서 야당에서 그냥 그런 위험성을 경고한 것이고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마라 그런 측면에서 얘기한 거 아니겠냐고 말했습니다.
정치인들이 이런 정도 얘기를 왜 못하냐? 본인들이 계엄할 의지도 없고 의사도 없고 그럴 상황도 아니다라고 얘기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진행자가 근거가 뚜렷이 있는 건 아니냐고 묻자 저는 근거가 있는지 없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다. 뭐 제보가 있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그 제보라는 게 대개 그런 상상력인 것 아니겠냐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은 정혜전 대변인이 직접 당대표 직을 걸고 이야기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또 한 명 민주당의 오선 의원입니다. 안규백 의원이 지금 정부의 계엄령 준비서를 놓고 저한테 제보를 한 사람도 없고 제보를 듣지도 못했다고 부인했습니다. 국방위원장을 지냈으니까 뭐 계엄령 이런 데는 민주당에서 최고 전문가일 수 있는 안규백 의원 3일 YTN 라디오 신율의 정면 승부에 나와 사회적으로 대통령 지지가 낮고 또 상식을 벗어난 극우 인사들이 정부 주요 보직에 임명되는 등 비상식적 국정 운영이 계엄 논란까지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의 계엄령 준비설은 국방위 소속 지도부인 이 김민석 최고위원과 김병주 최고위원을 시작으로 이재명 대표가 지난 1일 여야 대표회담 모두 발언에서 언급해 지금 논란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김용현 국방장관 인사청문회에서 충암고 인맥을 거론하면서 이 계엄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걸 보면 확실히 민주당은 평정심을 잃었다는 생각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당대표가 아무런 근거도 없이 계엄령을 운운한다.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자, 야권 원로를 비롯해 전문가들은 민주당이 주도하는 계엄령 의혹 제기에 대해서 부적절하다고 비판합니다. 김부겸 전 국무총리는 동아일보와의 통화에서 확실한 근거도 없이 당대표가 여야 대표 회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안 됐다. 계엄령은 중대한 헌정질서 위반을 불러오는 만큼 여야 모두 그런 서로 언급은 자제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대통령 정무수석을 지낸 최재성 전 의원도 민주당이 조금 오버한 것이란 느낌이 든다. 실제로 그런 단서나 근거가 있다면 우려 차원이 아니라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할 문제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자, 지금 이 군 장성 출신인 김병주 의원, 국가정보원 1차장 출신인 박선원 의원을 비롯해 사선의 김민석 최고위원 등 이 앞장을 서서 계엄령 의혹을 제기한 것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조진만 덕성여대 정외과 교수는 계엄 선포는 1980년대 전두환 전 대통령 당시 우리 역사의 아픈 기억이다. 책임 있는 사람들이라면 의혹을 신중하게 확인한 다음 공표를 하는 게 맞다고 비판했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은 대대적인 공세에 나섰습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는 이 대표 사법 리스크 방탄 그리고 대통령 탄핵 정국 조성을 위한 선동정치의 연장선상이다. 당파적 이익을 위해 괴담 선동으로 나라를 뒤흔드는 것쯤은 아무렇지도 않다는 민주당식 괴담 정치를 당장 중단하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배준영 원내 수석부대표도 계엄령 발언은 민주당이 주장하는 탄핵 국면에 대비한 계엄령 빌드업이 아닌 불체포 특권 폐지를 대비한 민주당의 빌드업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뭐 별 흉흉한 이야기가 다 떠돌고 있습니다. 계엄령 역풍, 이재명 대표가 책임져야 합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